중국 루저우시 인민정부 방문단 간담회를 개최했습니다. 이천십구 추석맞이 직거래 장터를 개최합니다. 품격 강남 텍스앤컬처 오피니언 리더 제이 기 입학식을 개최했습니다. 이천십구 K-POP 뮤직 페스티벌을 개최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팔월 넷째 주 강남구 주간뉴스입니다. 지난 팔월 이십삼일 처서였죠. 갑자기 가을이 찾아온 것 같이 급격한 기온 변화와 큰 일교차 탓에 건강에 유의하셔야겠는데요. 면역력이 약한 노약자나 만성질환을 가진 환자들은 환절기 질환에 더욱 취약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 시기 체온 관리에 각별히 유의하고 가벼운 운동과 균형 잡힌 영양 섭취로 체력을 보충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럼 팔월 넷째 주 강남구 주간뉴스 시작합니다. 인구 오백만 명의 산업도시인 루저우시와 협력관계를 더욱 공고히 하여 양도시의 실질적인 상호발전 방안을 마련하기 위해 강남구는 지난 팔월 이십일 구청 큰 회의실에서 중국 루저우시 인민정부 방문단 간담회를 개최했습니다. 강남구는 지난 팔월 이십일 구청 큰 회의실에서 중국 루저우시 인민정부 방문단 간담회를 개최했습니다. 펑한 루저우시 인민정부 상무부시장 및 정부 관계자 등 일곱 명이 방문했습니다. 이번 방문은 강남구와 중국 사천성 루저우시의 우호교류 협약 체결에 따른 양기관 우호 증진 및 문화예술축제 등에 관한 정보교류와 강남구 문화와 관광산업 벤치마킹을 위해 진행되었습니다. 강남구와 루저우시는 이날 간담회에서 현지 관광객 유치 및 강남구 관광자원 홍보를 위한 현지 설명회 추진, 분야별 협력 증진 및 교류 활성화를 위한 우호 방문 추진, 문화 예술 분야, 관광 등 다양한 분야의 상호 협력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강남구는 인구 오백만 명의 산업도시인 루저우시와 협력관계를 더욱 공고히 하여 양도시의 실질적인 상호발전 방안을 마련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방침입니다. 주민에게 양질의 상품을, 영세 소농들에게는 직거래 판로를 제공하고자 오는 구월 오일 구청 주차장에서 이천십구 추석맞이 직거래 장터를 개최합니다. 다가오는 추석을 맞아 명절 제수용품과 지역 특산물을 시중보다 오에서 삼십 퍼센트 저렴하게 판매하니 많은 이용 바랍니다.
강남구가 오는 구월 오일 구청 주차장에서 이천십구 추석맞이 직거래 장터를 개최합니다. 오전 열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 열리는 이번 행사에는 강남구 자매결연 지자체와 농협중앙회 추천을 받은 경기도 광주시, 영주시, 청도군 등 전국 오십여 곳 팔십 개 농가가 참여하는데요. 명절 제수용품과 지역 특산물을 시중보다 오에서 삼십 퍼센트 저렴하게 판매합니다. 행사 당일 오전 열 시 삼십 분에는 송편 무료 시식회를 열고 삼만 원 이상 구매한 이천십구 명에게는 선착순으로 쌀 오백 그램을 증정할 예정입니다. 사만 원 이상 구매 시 관내는 당일 무료 배송하고 타 지역은 현장 전국 택배 서비스를 통해 유료로 배달받을 수 있습니다. 지속적인 도농교류로 주민에게 양질의 상품을, 영세 소농들에게는 직거래 판로를 제공하고자 열리는 만큼 직거래 장터에 많은 주민이 방문해 품격 강남의 상생정신에 동참해 주길 바랍니다. 자기개발과 발전에 유용한 정보를 제공하고 우수한 오피니언 리더를 배출해 지속적으로 구와 교류하고 협력하고자 텍스앤컬처 오피니언 리더를 운영하는데요. 지난 이십일일 삼정호텔에서 품격 강남 텍스앤컬처 오피니언 리더 제이 기 과정 입학식을 개최했습니다. 강남구가 지난 이십일일 삼정호텔에서 품격 강남 텍스앤컬처 오피니언 리더 제이 기 과정 입학식을 개최했습니다. 입학식에서는 제일 강 강의를 시작으로 과정에 대한 안내, 국악 공연과 강남 심포니 오케스트라단의 공연을 관람하며 만찬을 즐길 수 있었는데요.
실제 그 오른쪽에 보시면은 이게 출자금 수행권이 책하고 여행 이게 있습니다.
앞으로 강의는 십이월 십일일까지 구청 본관 삼 층 대회의실에서 매주 수요일 백 분 동안 열다섯 개 강좌로 진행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전 지역에 유튜브에서 전 지역에 걸려놓은 책이 있는데 엄청난 속도로 반응이 결국 이게 뭡니까?
조세와 자산 경영, 인문, 강남 부동산, 건강의 네 개 테마로 유홍준 명지대 인문대 교수 등 분야별 대한민국 최고 교수와 박사님이 강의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혜택을 받고 있어요. 출자 비율대로 다 은행이 이십 퍼센트, 교재공제 이십 퍼센트, 금융이 오십 퍼센트.
자기개발과 발전에 유용한 정보를 제공하고 우수한 오피니언 리더를 배출해 지속적으로 구와 교류하고 협력하고자 운영하는 만큼 앞으로도 지역 발전에 많은 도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다양한 연령대가 즐길 수 있는 한류 콘텐츠를 꾸준히 선보여 삼백육십오 일 축제와 볼거리가 가득한 강남을 만드는 데 다각적인 노력을 하고 있는데요. 지난 십육일과 십칠일 양일간 코엑스 광장에서 이천십구 K-POP 뮤직 페스티벌을 개최했습니다. 강남구가 지난 십육일, 십칠일 양일간 코엑스 광장에서 이천십구 K-POP 뮤직 페스티벌을 개최했습니다.
오후 여덟 시부터 두 시간 동안 진행되는 이번 페스티벌엔 열세 개 아이돌 그룹이 K-팝 공연을 선보였는데요. 첫날에는 엔시아, 우디, 뉴키드, 서드아이 등 일곱 그룹이 출연했고 이튿날에는 에런, 키썸, 트레이, 동키즈, 브이에이브이, 디크런치가 무대에 올랐습니다. 아울러 광장 입구엔 낮 열두 시부터 저녁 열 시까지 푸드트럭이 마련돼 관객들은 스테이크, 크레페, 닭꼬치, 맥주 등의 먹거리를 즐기며 공연을 관람할 수 있었습니다. 구는 다양한 연령대가 즐길 수 있는 한류 콘텐츠를 꾸준히 선보이고 있는데요. 앞으로도 삼백육십오 일 축제와 볼거리가 가득한 강남을 만드는 데 최선을 다할 계획입니다. 이어서 주요 단신입니다. 추석을 맞아 주민의 안전운행을 돕기 위해 오는 이십팔 일 오전 아홉 시 삼십 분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 구청 주차장에서 자동차 무상점검 서비스를 실시합니다. 점검은 수입차를 제외한 강남 구민과 구청 방문자의 승용차와 소형 자동차를 대상으로 타이어 공기압, 배터리 충전 상태 등 자동차 종합진단, 윈도우 브러쉬, 워셔액, 각종 전구류 점검 및 무상교환 등이 이루어집니다. 무상점검 서비스는 고향을 찾아 장거리 운행을 하는 주민의 교통안전을 위해 운영하는 만큼 많은 주민의 참여 바랍니다. 서울시가 구월 이십일까지 제이십구 회 서울시 소방안전 작품 공모전을 실시합니다. 이번 공모전은 안전 관련 작품 공모를 통해 시민의 생활안전에 관심을 높이고 안전문화를 확산하기 위해 추진되는데요. 작품 주제는 시민과 함께하는 서울 안전특별시 만들기로 공모는 사진과 웹툰, 만화, 불조심 포스터 부문으로 진행합니다. 작품 접수는 우편이나 방문, 이메일로 가능하고 문의는 서울시 소방재난본부 홈페이지 또는 전화로 하면 됩니다. 강남구 자원봉사센터가 찍고 담는 굿샷 감동 디렉터를 상시 모집합니다. 사진 영상 전문가로서 자신의 재능으로 봉사활동을 원하는 개인 및 단체 중 최소 연 오 회 이상의 활동이 가능한 참여자를 선발합니다. 희망자는 강남구 자원봉사센터 홈페이지에서 신청서를 다운로드 후 제출 또는 구글 온라인 링크를 통해 신청할 수 있습니다. 자세한 정보는 센터 기획홍보팀으로 문의하면 됩니다.
여성안심도시 강남은 여성을 대상으로 한 강력범죄 단절을 위해 다각적인 노력을 하는데요. 지난해 유월부터 추진한 가나다 여성안심길 조성 사업을 완료했습니다. 이번 사업으로 관내 안심계단 세 곳, 로고젝터 열 대가 확보됐는데요. 앞으로 주민 스물여덟 명으로 구성된 여성 친화도시 구민참여단의 모니터링을 통해 여성안심길을 꾸준히 개선하며 여성과 아이들, 나아가 전 구민이 가꾸고 나누며 안심하고 다닐 수 있는 안전하고 행복한 도시를 만들어 나갈 계획입니다. 그럼 팔월 넷째 주 강남구 주간뉴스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